어.
궁금한 게 있어. 방송에서 러브라인으로 한 번씩 막 엮이는 관계들 있잖아. 그냥 방송용 재미를 위해서 놔두잖아. 그런 관계성을.
그치, 그치.
그렇게 하다가 마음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.
전문가시지.
막 감정이
나도 그때 막 설현하고 막 너희들 엮어주니까 막 설현 나오면 괜히 반갑고 막 그래. 설현하고 막 너희들 엮어주니까 막 설현 나오면 괜히 반갑고 막 그래.
나 그, 나 그 이후로 설현이랑 연락이 안 돼.
내가 너한테 프로포즈하면 받아줄 거야? 괜찮겠어? 프로포즈 해도? 괜찮아. 잠깐만. 정식으로 정식으로 나 청담동에 살아.
괜찮아, 괜찮아.
지금 뭐 괜찮다 했으니까 그러면 너 나랑 만약에 나랑 그냥 평생 살아야 돼. 평생 살아야 돼. 나랑 이혼할 수가 없어.
나 그 이후로 설현이랑 연락이 안 된다니까?
야, 설현 지금 니 보고 니 보고 때린다. 니 보고 때린다 지금.
아 진짜 참신하긴 하다.
아니 내가 영철이가 말하니까 어?
어, 색다른 접근이 아주.
너희들이 너 말대로 장난이잖아. 나랑 설현이 말이 돼.
그치.
근데 설현이 나오면 그냥 반갑고 좋을 수 있잖아.
어, 나 영철이 솔로지옥 나왔으면 좋겠어.
제가 삼 년 중에 제일 웃겼어. 나 그래서 설현 요새 힘들고 그래.
영철이 너무 매력적이야.
나 맨날 좋아요 눌러주고 막 그래. 그냥 예, 그냥 딱 보면 그냥 너무 예쁘지 않아 이렇게?
지하 솔로지옥에 영철이 같은 캐릭터가 나왔어.
웃음 나오고 좋지 않아? 어.
어, 너무 필요한 캐릭터 아니야?
나와서 안녕하세요 김영철이고요. 예전에 뭐 설현이랑도 약간 좀 좋은 관계가
영어도 잘하고.
그렇게 말한다고?
있었고.